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직구할 땐 하마티비, 하마티비. 집에 대한 모든 정보 하마티비. 우리 집을 찾아줘요. 하마티비. 왕테라스 복층 빌라 하마티비. 신축 빌라 전원주택 하마티비.
반갑습니다. 하마티비 라이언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현장 마포구청역 도보 팔 분 거리에 있는 역세권 도시형 아파트입니다. 자, 진짜 아파트 등기예요. 서울 마포에, 그것도 역세권에 이런 아파트를 갖고 있다면 저는 부자죠? 지금 여기가 메인 욕실인 것 같으세요? 아닌데, 안방 욕실인데. 어, 자기야, 한강 다 왔다고? 어, 어, 지금 출발할게. 어, 오빠 금방 가잖아. 어. 자전거 타고 한강공원이 십 분. 서울에 있는 현장들은 주차가 백 퍼센트 아닌 곳도 많은데요. 오늘의 아파트 이렇게 전면 주차장과 이렇게 후면 주차장까지 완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한 대 이상 될 수 있어요. 주차 차단기가 있어 아무나 못 들어오는 집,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자, 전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전실 바닥 한번 쫙 비춰주세요.
오.
성인 두세 분이서 갈아 신을 수 있는 사이즈 나오고요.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해놨고요. 제 우측 보시면은 신발장이 크게 세 칸 들어가요.
음. 뒤에 저는 봤어요.
네. 아, 이미 보셨어요? 아, 좀 이따가.
<laughs> 아, 좀 이따가.
아, 요게 엘리베이터 콜 버튼이 있는데 확실히 서울 아파트는 이런 것도 준비되어 있고 확실히 다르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마영상이죠, 마영상.
그렇죠.
네.
자, 안쪽 보시면은 신발장도 수납 다 하실 수 있도록 쫙 세팅해놨고요.
그렇죠.
네. 자, 좌측에 이제 바로 중문이 있는데 중문은 삼연동 슬라이딩 망입유리로 돼 있어서 사생활 보호에도 괜찮겠죠. 자, 들어오시면은 바로 이쪽 공간이 있는데 여기다가 콘솔이라든지 수납장, 뭐 장식장 꾸며놓기에 딱 좋겠죠.
그렇죠. 장식장 해놓으면 이제 들어오자마자 내가 제일 좋아하는 물건을 볼 수 있는.
네. 그렇죠. 대표님 같은 경우에는 양주 같은 거 장식하면 딱 좋겠죠. 술을 워낙 좋아하시니까.
그쵸.
네. 자, 제 오른쪽에는 삼 번 방이 있는데 삼 번 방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삼 번 방인데요. 삼 번 방 사이즈 어때요?
오, 서울에 있는 아파트인데 괜찮다.
네. 그쵸. 여기 망원동입니다. 마포구 망원동.
망원도, 마포.
네.
아, 그, 그치?
<laughs>
<laughs> 사이즈나 제일 빨리.
네. 자, 여기 사이즈 재봤는데 이 점 오, 이 점 오로 정사각형 구조입니다. 네, 가구 배치하시기에도 괜찮고요.
아, 침대 놓고 책상 놓고.
그쵸. 그게 그러면 딱 좋죠.
네.
그리고 창문도 두 개나 나 있어요.
이게 두 개나 있어가지고 개방감이 너무 좋아요.
네. 어느 쪽으로도 개방감 괜찮고 햇빛도 잘 들어오고.
네.
네. 자, 삼 번 방 다 보여드렸고요. 바로 복도를 지나서 좌측에 있는 이 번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자, 여기가 이 번 방이에요. 이 번 방 어때요?
조금 커졌나요?
조금 제가 한번 바로 치수를 재드릴게요.
<laughs> 똑같은 것 같은데?
<laughs> 자, 제가 쟀는데요.
네.
가로는 이 미터 삼십, 세로는 이 미터 오십입니다.
네. 아, 그럼 이게 삼 번 방 아니야?
그렇죠? 크기대로 따지면은 여기가 삼 번 방인데 순서로 보시면은 여기가 이 번 방이죠.
<laughs> 그러니까 네 기준엔 이게 이 번 방이지?
그렇죠. 제 기준에는 동선으로 짜요.
넌 항상 이 번, 삼 번을 거꾸로 하더라.
<laughs>
<laughs> 근데 이것도 침대 놓고 책상 놓고, 근데 서울에 있는 이 번 방, 삼 번 방들이 요럴 수밖에 없어요.
네. 그렇죠. 여기는 마포구 망원동입니다.
네, 땅값이 워낙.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뒤에 창도 나 있어서 마찬가지로 채광이라든지 환기시키기에도 되게 괜찮습니다.
몇 번을 말해. 그래도 오 층이 남아있어서 다행이다.
그렇죠.
막힌 데 없는 오 층이.
네. 그래도 막힌 데 없이 전망도 괜찮아요. 자, 삼 번 방, 이 번 방까지 다 보셨고요. 맞은편에 있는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가 메인 욕실이에요. 메인 욕실 사이즈 어때요?
오, 칸막이, 유리 칸막이 돼 있네요.
네, 유리 파티션도 돼 있어서 샤워하실 때 건식 습식으로 나눠서 쓰실 수 있고요.
네.
자, 해바라기 수전, 샤워기 일체형으로 다 해놨고 코너 선반까지 있어요.
음. 아,
거울 슬라이딩 장도 괜찮은 사이즈 들어갔고요.
그쵸. 서울에 뭐 이 정도면은.
그쵸. 이 정도면 다 수납 가능하고요. 세면대, 변기까지 화이트 마블 타일로 다 해놔가지고 깔끔한 메인 욕실이에요. 자, 메인 욕실 보여드렸고요. 바로 옆에 있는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여기가 안방이에요. 안방은 확실히 크죠?
어, 안방 잘 나왔다.
네, 안방 사이즈 바로 재드릴게요.
네.
자, 여기 가로 사이즈가 삼 미터 오십이고요. 세로 사이즈가 삼 미터 십이에요.
어, 서울에 있는 현장치고는 진짜 잘 나왔다.
네. 서울에 있는 현장치고는 괜찮은 사이즈고요.
원래 다 열자, 열자인데.
그렇죠. 근데 제가, 네, 맞아요.
예, 여기 열한 자네.
제가 아까 근데 말씀을 안 드렸는데 각 방마다 공기순환기가 있어요.
네. 네. 아, 그쵸.
네, 여기는 아파트 등기로 되어 있는 아파트입니다.
그쵸. 여기는 아파트죠.
네, 네, 아파트입니다. 여기는 빌라 아닙니다.
그 유명한 마용성 아파트.
맞습니다. 제 뒤로 보시면은 또 베란다가 있어요.
네. 오, 실내 베란다 넓다.
아, 여기 괜찮죠, 사이즈?
네, 실내 베란다 넓게 나왔다.
여기다가 세탁기 두시면 되고요.
네.
일 등급 보일러 나비엔거 시공돼 있고요. 여기 공간 활용 다양하게 하실 수 있어요.
어.
그리고 뒤로 보시면은 배경도 괜찮죠. 그래도 오 층이니까.
그쵸. 이 정도면 서울인데.
말씀드렸다시피 여기는 마포구 망원동입니다.
아, 지겨워.
네. <laughs> 자, 안방 공간 다 보여드렸고요. 안방에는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들어오세요. 자, 여기가 안방 욕실인데요.
<laughs> 오.
메인 욕실을 그대로 갖다 놨어요.
아, 난 이거 샤워할 수 없는 그런 안방 욕실 생각했는데.
아이, 아, 또 여기 이 번 방, 삼 번 방이 조금 아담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예, 다 그래도 쓰실 수 있게끔 다 만들어 놨어요.
<laughs> 안방 화장실이 잘 나왔다.
네, 안방 화장실을 되게 잘 해놨고 여기도 샤워 파티션을 해놨어요. 네, 여기서도 샤워할 수 있게끔 다 공간 마련해 놨고요.
그러니까.
그리고 여기 코너 선반도 있고 아까랑 똑같은 거울 슬라이딩장.
그쵸.
사이즈 괜찮은 거 들어가요.
그쵸. 어.
네. 자, 이제 안방에 나오시면은 바로 주방이랑 거실 이어지는데요. 주방부터 한번 보여주세요. 거실이랑.
오.
주방부터 보여드릴게요.
네, 시원하게 나왔네요.
네. 시원하게 대면형으로 나와 있는데요. 주방도 여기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 다 짜놨고요. 여기 싱크볼도 마련되어 있고 여기 뒤에 환기창도 있습니다.
그죠. 오 층이라서 환기는 걱정 없겠어요.
네. 환기는 다 어느 공간이든지 걱정하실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여기 후드 들어가고요. 인덕션 삼 구짜리 삼샘걸로 세팅해놨습니다.
음.
제 오른쪽 보시면은 여기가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 대형 사이즈 하나 들어갈 공간 나옵니다.
그쵸.
네. 자, 이제 대표님이랑 자리를 바꿔서 거실 한번 쫙 보여주세요.
음.
거실도 되게 괜찮죠, 이 정도면은.
그렇죠. 여기다 이제 소파 놓고, 네, 여기 아트월.
네. 여기 소파 두고 여기다가 티비 두시고.
널찍하니 괜찮아요.
사이즈 바로 재드릴게요.
네.
여기 사이즈 쟀는데 거실 폭 삼 미터 육십입니다.
오, 그러면은 서, 아, 빌라보단 크다.
네. 그렇죠.
네, 빌라보단.
여기다가 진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소파, 티비 두시고 보시면서 생활하기에도 괜찮습니다.
여기에 소파를 놓고 지금 티비를 놓, 놓은 상태로 이렇게 디피가 돼 있다고 하면 사실 더 넓어 보이는데, 아, 이게 마지막 한 채 남은 집이라.
네. 네. 그쵸. 맞습니다. 여기 진짜 딱 한 세대 남았으니까 마음에 드시면은 바로 주저없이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아,
자, 오늘의 현장 다 보여드렸고요. 여기 현장 같은 경우에는 투자용, 거주용으로도 아주 괜찮고요. 인프라 말씀드리면은 마포구청역이 도보 십 분 거리에 있어요.
팔 분으로 나오던데요?
아, 팔 분인가요?
네.
아, 어, 죄송합니다.
<laughs> 야, 네이버에서 팔 분으로 나오는데 네가 십 분으로 늘리면 어떡해?
<laughs> 아, 네이버가 여기까지. 네이버로 도보 팔 분이면 가능한 거리라서, 야, 인프라 뭐 제가 설명할 게 있나요? 자, 여기 서울에 있는, 마포구에 있는, 망원동에 있는 마포구청역 바로 옆에 있는 아파트입니다.
이게 아파트가 좀 작지만 이 동네에서는 뭐 어쨌든 아파트라고 하면 <laughs>
네. 그렇죠. 투자용, 거주용으로도 아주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동네에 집 있으면 그냥 부자예요, 사실은.
맞아요. 자, 여기 분양가 바로 말씀드릴게요. 분양가는 칠억 초반이고요. 무엇보다 중요한 실입주금은 이억대입니다. 네.
아, 여긴 도전해볼 만한 집이네, 서울에서.
그렇죠. 서울에서 이억대 실입주금이면은 도전할 만한 그런 곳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동네에서 뭐 아파트 등기로 돼 있는데 칠억 되면은 잘 나왔으니까 다 팔렸겠죠, 가격이.
그래서 여기 한 세대 남은 거니까 여기 마음에 드시면은 빨리 와가지고 여기 분양 받으시면 돼요. 자, 여기 매매가가 칠억 초반인데 여기 한 세대가 전세가 있어요. 전세는 육억 초반이니까 갭이 얼마인지 아시겠죠?
일억이죠.
그렇죠. 자, 일억만 있으면은 여기 투자하실 수도 있으니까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도 빠르게 연락 주시면은 저희 하마티비 라이언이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 하마티비 라이언은 또 다른 꿀매물을 들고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하마티비의 라이언이었습니다.